여러분 안녕하세요. 정원수족관입니다. 아, 지금 영상을 찍었다가 손님에서 또 끊고 찍었다가 또 끊고 몇 번 그러네요. 어, 근데 지금은 이제 손님이 어, 없을 시간이라 영상을 한번 찍어봅니다. 어, 얼마 전에 요즘에 제가 어항 세팅을 좀 싸게 하고 있잖아요. 삼십 큐브 오만 원, 자반 어항 그 쓰던 중고로 세팅했을 때 오만 원 이렇게 해서 어항 세팅하시는 분들이 좀 오는데, 예, 대부분 어항 세팅하시는 분들은 초보예요. 초보. 초보분들인데, 어, 물생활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도 있고, 아니면, 어, 오래, 뭐 오래 키워보시지 않고, 어, 그러신 분들이 많죠. 그래서 그런 분들이 오는데, 지난주에 한 커플이 왔다가, 커플일 것 같아요. 부부인가? 하여튼 젊은 커플이 와서 여자분이 되게 좋아하고 남자분은 별, 별 관심이 없어 보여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냐면, 오시면 딱 좋아하시는 분들은 와 하면서 보고, 안 좋아하시는 분은 이렇게 팔짱 끼고 이렇게 그냥 쫓아다니다가 그냥 가시곤 합니다. 음. 별 관심이 없다는 얘기죠. 어. 근데 어, 그 남자분이 그러시는 거예요. 갑자기 여자친구 열심히 보고 있는데 와서 그러시는 거예요. 아, 근데 이거는 뭐하러 키워요? 어? 뭐지? 이건 뭔 질문이지? 오랜만에 되게 신박한데? 이 생각이 들어서 잠깐 생각하고 얘기를 해줬어요. 이게 사실, 어, 그냥 뭐 보면 안 이쁠 수도 있지만 힐링이 굉장히 됩니다. 이거 어항 보고 있으면 여러분은 다 공감하실 거예요. 제 유튜브 보신 분들은 이미 유튜브를 본다는 것 자체가 물고기에 관심이 참 많다라는 얘기니까, 어항에 물고기들이 이렇게 구피들이 돌아다니는 거 보면 얼마나 행복해요. 그렇죠. 힐링되죠. 어, 뭔가 다른 그 친구나 뭐 부부나 연인이나 이렇게 줄 수 없는 그런 힐링을 주는 것들이 있어요. 어, 이렇게 좋아하시는 분만 아는 거지. 어, 그런 게 있고, 어, 특히 구피 같은 경우는 출산을 되게 잘한다. 그러면서 새끼를 낳고 그 새끼가 커가는 과정을 보면서 얼마나 신비롭고 재밌는지 모른다. 그러면서 점점 불어나가는 거 보면 참 재밌어요. 이렇게 얘기를 해드렸는데, 어, 좀 하여튼 신기했어요. 왜, 왜 키울까? 어, 그렇게 대놓고 물어보시는 분이 거의 없어서 오랜만에 오, 되게 신박한 질문이었다. 그리고 요즘 초보자분들이 오시면 뜬금없는 걸 물어보세요. 아, 뜬금없다기보다는 되게 광범위하게. 아니, 고기들이 잘 키우는데 갑자기 죽어가요. 왜 죽어요? 어.
할 말이 없어요. 뭐 영상을 찍어 오신 것도 아니고 사진을 찍어 오신 것도 아니고, 아니 왜 잘 키우셨는데 일, 이 년 잘 키우셨는데 죽었을까요? 보통의 문제는 물이에요. 물. 음, 물의 문제입니다. 환수를 너무 안 해주셨거나 아니면 이제 질산염이 쌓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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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폭발을 한 거죠. 어, 물이 갈 때까지 간 거죠. 그런 경우도 있고, 아니면 환수를 너무 많이 갑자기 해주셔서 데미지가 왔던지 애들이, 어, 그런 경우도 있고, 아니면 새 물고기를 들여왔는데 그 물고기가 병에 걸려 있던 고기일 수도 있고, 어, 어, 병원균을 갖고 있는 고기일 수도 있고, 뭐 그런 다양한 원인 때문에, 어, 오죠. 그러면서 이제 이게 그런 분들이 이제 상담해 주려면 진짜 힘들어요. 처음부터 다 설명해 드려야 돼요. 그러면 보통 이제 먹이 같은 경우도 이렇게 뭐 저렴한 거 막 이런 거 쓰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저렴해서 좋다 나쁘다가 아니라 그러니까 물을 얼마나 오염시키고 덜 오염시키느냐 이게 있거든요. 그래서 아, 보통 구피를 잘 못 키우시고 초보다 싶으시면 그냥 요거 쓰시면 된다고 해요. 지금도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건 요 사료가 가장 나아요. 제가 써본 사료 중에 요게 제일 나아요. 뭐 제가 이 히카리에서 뭐 돈을 받은 것도 아니고 뭐 후원을 받은 것도 아니고 뭐 이런 건 절대 아니에요. 어, 써보니까 이게 칠십 그램짜리가 저희 매장에서 만 이천 원에 판매하는데 이게 물 오염도도 적고 구피한테 영양분도 잘 주는 것 같고 나름 발색도 좀 좋아져요. 어. 뭐 엄청 확 뛰게 좋아진다 보다는 좀 좋아져요. 그러니까 요런 거 쓰시는 게 뭐 이거 하나 사시면 뭐 사 개월, 오 개월, 어항 하나 쓰신 분은 사 개월, 오 개월 쓰는데 뭐 그냥 조금 돈 더 주고, 어, 그냥 편안하게 쓰시는 게 좋지 않을까. 어, 이런 거 쓰시면 좋겠다. 어, 이렇게 얘기를 드리고 싶네요. 어, 그리고 이제 뭐 여러분 뭐 물고기를 힐링하려고 키우시는데 자꾸 물고기가 죽고 힘들다 하시면 그냥 이렇게 놀러 오시거나 구경 오시면, 이렇게 물론 저한테는 이제 분양을 받아가시거나 하시면 진짜 감사하죠. 근데 뭐 그렇지 않더라도 오실 경우에는 질문을 하고 싶으시잖아요. 그러면 영상이나 사진을 찍어서 오세요. 그래야지 제가 보고, 어, 뭔지 알 수 있어요. 근데 너무 병이 퍼져가지고 막 복수도 다 찾고 비늘도 솔방울 다 일어나고 하는 건 암으로 치면 거의 말기예요. 어, 거의 끝나갈 때 오는 그 합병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거는 갖고 오셔도 제가 잘 모르니까 조금이라도 문제가 있을 때는 그냥 영상을 찍어서 오시면 제가 그나마 아는 선에서는, 어, 제가 경험해 보지는 않은 건 저는 그 설명을 안 드려요. 제가 경험해 본 거에 대해서는 그나마 설명을 드릴 테니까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어, 구피를 키우면서 참 좋은 점은 많습니다. 어, 진짜 많아요. 뭐 제 얘기를 해보자면 뭐 이거는 뭐 그렇지만 이제 저는 이게 구피를 어렸을 때부터 애들 막 제가 팔십이 년생인데 어 막 스타크래프트하고 막 피씨방 다닐 때 저는 그게 재미가 없더라고요. 그렇게. 근데 지금도 스타크래프트 이런 거 할 줄을 몰라. 어. 뭐 인터넷 게임, 게임 이런 거 뭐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그나마 좋아하는 거는 뭐 이렇게 뭐라 그러죠? 보드게임, 이렇게 만나서 하는 보드게임 뭐 이런 거는 뭐 되게 재밌어 하는데, 뭐 이렇게 컴퓨터로 하는 게임, 컴퓨터를 잘 못해요. 그래서 음. 컴퓨터 게임보다는 물고기 잡으러 다니고 어항 꾸미고 이런 걸 너무 좋아했던 소년이었어요. 소년. 사마귀 잡으러 다니고 막 그래서 어 그런 친구였는데, 어쨌든 제가 왜 구피를 키우게 됐냐. 그러니까 저희 어머님이 이제 암으로 고생을 하시다가 돌아가셨는데, 그때 그 아는 지인분께서 주신 구피를 보면서 어, 엄청 힐링을 하시더라고요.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어머니에 대한 그리움도 있고 원래 물고기도 좋아하고 힐링이 되고 하니까 어, 이거를 해야겠다 싶어서 이제 물고기도 키우게 됐는데, 요즘에 조금 이제 그러면서 많은 분들을 만나고 진짜 많은 분들을 만났어요. 그동안 많은 분들을 만나고 또 아프신 분들도 많이 만나고 그러면서 힐링하시는 것도 많고 어, 그런 것들을 보면서 참 재미도 있었고 그동안 뭐 나름 뿌듯한 경우도 많았고 그랬거든요. 음. 그래서 참 좋았다. 그러면서 사람 관계도 뭐 이 사람 저 사람 만나면서, 물론 요즘은 제가 너무 바빠서 몇 년 동안은 진짜 바빴어요. 바빠서 뭐 이렇게 사람이랑 얘기할 시간도 없고 뭐 그랬지만, 이렇게 이 사람 저 사람 사는 얘기 들으면서 참 좋더라고요. 저는 좋았어요. 그러니까 물생활 하시면서 여러분 커뮤니티 활동하시잖아요. 어, 지금 뭐 정원수족관 카페는 많이 활성화되어 있지는 않지만 옛날에 활성화 많이 됐어서 서로 이렇게 뭐 저희 정모할 때도 많이 오시고 놀러 오시고 뭐 저희랑 엄청 지금 뭐, 어, 가족처럼 지내는 분들도 있고, 그건 제 기준입니다. <laughs> 여러분 제 기준이에요. 전 여러분들을 가족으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꽤 있어요. 제가. 어, 그, 그런 분들도 있고, 그러면서 뭐 한참 친하게 지내다가 몇 년 물생활 못 하시다가 뭐 한 사, 오 년 뒤에 오시는 분들도 있고 뭐 그런 분들도 있으면서 참 재밌더라고요. 그게 묘미가 아닐까. 또 뭔가의 취미가 같은 사람들끼리 모였을 때 또 오는 동질감이 있잖아요. 너무 재밌는 어, 그런 얘기를 하면서 하는 게 좋지 않나 싶어요. 그래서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여러분들 오시면 제가 뭐 주로 요즘은 좀 바쁘지만 환수밖에 하는 게 없을 거예요. 환수하고 먹이 주고 하는 게 있을 텐데, 그냥 부끄러워하지 마시고 궁금한 거 있으면 뭐든지 물어보세요. 물어보시고 얘기하시고, 저는 이제 여러분들 보는데 방해되지 않게 그냥 뭐 인사하고 필요하신 거 있으면 말씀하세요 하고 어, 하는데, 뭐 여러분 뭐 제가 진짜 바쁘더라도 요즘은 좀 오전에 나와서 일을 많이 하니까 그렇게 바쁘진 않은데, 바쁘더라도 뭐 그냥 멈추더라도 이렇게 할 수 있으니까 궁금하신 거 있으면 물어보시고, 또 물어보시고 싶으신 거 있으면 영상을 찍어 오셔서 보여주시면 제가 좀 더 쉽게 어, 설명드릴 수 있지 않나, 뭐 이런 얘기를 한번 해봤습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 물고기를, 구피를 왜 키우세요? 라고 이렇게 누가 물어본다면 이거는 힐링이다. 어, 누구도 사람에게서 받지 못하는 어, 그런 내 마음의 편안함과 힐링을 줄 수 있는 게 또 이 물생활이 아닐까 싶고, 또 구피가 잘 번식하고 이렇게 막 늘어나가는 거 보면 왠지 부자가 되는 느낌, 마음이 부자가 되는 느낌이 있지 않나 싶어서 어, 뭐 그 얘기를 한번 해봤습니다. 어. 뭐 우선 뭐 쓸데없는 얘기일 수도 있겠지만 하여튼 이제 시월 되면서부터는 좀 유튜브도 많이 올리고 할 생각이에요. 그동안은 진짜 바빴고 그 어항 조명 작업도 다시 다 해놨어요. 다시 다 해놨어요. 잘 보이게. 그래서 그 작업하는데도 시간이 좀 걸렸고 했어요. 그래서 어 그렇게 했고, 어 좀 재밌는 얘기를 한번 해보자면, 어 이제 시월부터는 유튜브 구팩에 이것저것, 어 이것도 줘도 되나? 할 만한 먹이들도 한번 먹여보는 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뭐 사료만 주지 마시고 특식으로 뭐가 좋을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실험할 수는 없잖아요. 그렇죠. 내 에어들은 귀중하니까. 그래서 제가 실험해 봐 드릴게요. 제가 아는 한 구피에게 피해가 없는 것들, 어, 그런 것들 한번 해볼게요. 어, 돼지고기도 줘봤어요. 제가 준 건 아니에요. 어, 다른 분들이 주는 걸 본 적이 있어요. 돼지고기 진짜 얇게 썰어가지고 저거 그 냉장처럼 해가지고 주는 경우도 봤어요. 어, 어, 뭐 이것저것 다 경험을 해봤으니까 외국 브리더들은 뭘 주나 뭐 이런 것도 해봤으니까 그런 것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그렇게 영상을 찍을 거다. 그리고 정원수족관은 어, 당분간 시월까지는 우선은 모든 구피에 대해서 원 플러스 원 할 거예요. 수입 구피 제외. 그리고 수입 구피도 좀 많이 저렴하게, 제 기준에서는 많이 저렴하게 분양을 할 예정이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뭐 안 쓰시는 물생활 용품 같은 거 있으시면 갖다 주시면 나눔하겠습니다. 뭐 그냥 나눔 할 수 있을 만한 것들 나눔하고, 저도 뭐 있는 것들 있으면 좀 나눔 할게요. 시월에는 많이 나눔할 생각이고요.
그리고 정원수족관은 앞으로는 계속 새로운 그 품종 만들고 하는데 좀 계속 힘을 쓰도록 할게요. 지금 한 여덟 개 정도 만들어 놓은 게 있는데 그걸 좀 더 고정화시키고 좀 더 꼬리도 키우고 등핀도 키워서 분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시월부터 진행할 예정이에요. 음. 그래서 그렇게 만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 옷 입으니까 저희 실장님이 저기 위에 있는 국방위원장 같대요. 그런가요? 어. 저는 이 옷이 편해서 옷을 입었는데, 어. 하여튼, 어, 그렇다. 북쪽에서 온 사람 아니다. 백두혈통 아니다. 어, 이렇게까지 안내를 드리고 좀 재밌게, 어, 시월부터는 저도 좀 시간을 많이 할애해 가지고 여러분들과 상담도 하고, 어, 재밌는 시간을 보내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 언제든지 오셔서 힐링하시고 궁금한 거 있으시면 물어보시되 영상을 찍어 오시면 좀 더 편하다. 어, 그리고 너무 어, 갑자기 고기가 죽어요 이러면 저도 당황스럽다. 어디서부터 설명을 드려야 되는지, 어, 그렇게 안내드리고 여러분이 구피를 키우는 동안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는, 어, 그런 박사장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들 행복하시고 날씨 추워져요. 이제 히터 반드시 꽂으셔야 됩니다. 히터 꽂으시고 그 히터 행사도 계속 하겠다. 제가 지금 갖고 있는 개수가 한 열다섯 개 정도 남았는데 열다섯 개 다 소진할 때까지, 어, 모비딕 고급 히터 이만 오천 원씩 좋은 거 그냥 하겠다. 그리고 어항 세팅도 계속 저렴하게 가겠다. 어, 당분간 계속 가겠다. 여러분 힐링하시도록 어쨌든 기분 좋은 시월 보내시고, 어, 여러분 행복하시고 또 정원수족관 많이 놀러 들어오시고 유튜브도 좋은 정보 있으면 알려주세요. 자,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만나기로 해요. 여러분 안녕.